예, 안녕하세요. 권대언입니다. 네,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플레이 영상 전에 스킬과 팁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징크스의 장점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무기 변환 Q를 통한 유연한 공격, 패시브를 활용한 조건부 캐리력, 설치형 stun E와 능동적인 씨씨기 연계를 통한 호응 능력, 우수한 라인 클리어와 공성 능력, 네 가지 장점들로 인한 강력한 압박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징크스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뚜벅이 원거리 딜러인 점, 각각의 무기가 갖는 태생적인 허점, 미니건은 사거리 문제, 로켓은 공속 문제가 있습니다. 불안정하고 상성을 많이 타는 라인전, 높은 아이템 의존도, 여러 단점들로 인해 압박당할 때의 무력함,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있을 때는 강력하지만 반대로 주도권을 놓쳤을 때는 다른 원딜에 비해 더더욱 무력한 편입니다. 라인 클리어 능력이 좋다고는 하지만 그 라인 클리어를 위해 상당한 마나 소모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조차 자유롭지 않죠. 징크스의 아이템은 무한의 대검, 루난의 허리케인, 고속 연사포, 피바라기, 필멸자, 수은을 추천합니다. 신발은 탐욕의 신발을 채택하여 흡혈 능력을 가져갑니다. 핵심 룬은 정복자를 추천합니다. 지배룬은 사냥꾼이나 승전보를 추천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사냥꾼을 사용했습니다. 결의에서는 충성이나 정령 주술사를 추천합니다. 영감룬은 달콤함을 추천드립니다. 스킬을 알아볼까요? 우선 징크스의 패시브입니다. 징크스가 챔피언이나 포탑을 부술 경우 육 초간 공격 속도가 십오 퍼센트, 이동 속도가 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포지셔닝과 무빙에 도움을 주는 이 패시브 덕분에 후반 한타에서 캐리도 가능합니다. 대신 적 챔피언 또는 건물 하나가 터져야 발동이 되는 패시브라서 발동 전에는 화력면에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즉 상대가 탱커라서 잘 안 죽거나 패시브가 없이 일 대일 구도에서는 징크스가 힘을 쓰기 어렵습니다. 징크스의 Q 휘릭 휘릭 스킬입니다. Q를 사용하면 징크스의 무기가 로켓으로 변하는데요. 로켓일 때는 사거리가 증가하고 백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게다가 공격이 광역화가 되어서 라인을 쉽게 밀 수가 있습니다. Q 사용 전에는 미니건을 사용합니다. 미니건은 평타를 때릴 때마다 십 퍼센트씩 최대 삼십 퍼센트의 공속 증가가 있습니다. 로켓 런처는 사거리를 얻고 공속을 포기, 미니건은 공속을 얻고 사거리를 버리는 공격법입니다. 미니건은 적이 바짝 붙었을 때, 탱커를 상대할 때, 패시브를 받은 상태에서 적을 쫓아갈 때 씁니다. 그 외에는 로켓 런처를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징크스의 W 빠직 스킬입니다. 일직선으로 전기 충격기를 뽑아서 쏘는 스킬인데요. 맞은 적을 드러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야 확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긴 편이지만 관통하지 않는 투사체에다가 시전 시간이 꽤 길고 상대가 알아차리기 쉽고 범위도 좁습니다. 이 스킬이나 아군의 씨씨기에 연계해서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W 스킬은 맞히기 어려운 대신 공격력 계수가 일 점 육이나 달려있고 기본 피해량도 출중합니다. 삼십 퍼센트의 둔화 효과까지 있어서 라인전에서 맞추기만 한다면 이 또는 로켓 런처 공격으로 연계가 가능합니다. 징크스의 E 와작와작 뻥 스킬입니다. 해당 위치에 지뢰 세 개를 일렬로 던지는데요. 밟은 챔피언을 속박하고 도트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한 챔피언은 하나의 덫밖에 밟을 수가 없고 미니언은 밟을 수 없습니다. 로켓은 일정 시간 이후 폭발을 하는데요. 이때는 미니언, 정글 몬스터에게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덫은 사용한 이후 영 점 칠 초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겨냥하고 쏘기보다는 상대의 퇴로를 봉쇄하는 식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설치형 스킬이기 때문에 상대가 조냐를 썼거나 텔포를 썼을 때 그 밑에 E를 설치하면 좋겠죠? 징크스의 R 초강력 초토화 로켓 스킬입니다. 징크스가 로켓을 쏘는 글로벌 궁극기입니다. 발사 후 일 초 동안 피해량과 속도가 증가합니다. 즉, 발사하자마자 맞추는 것보다는 발사하고 좀 날아가다가 맞추는 게 더 강력합니다. 챔피언을 맞히면 폭발하며 피해를 입히고 주변 적들도 같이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 궁극기의 가장 중요한 점은 잃은 체력 비례 피해를 입힌다는 것입니다. 적 챔피언의 피가 낮으면 낮을수록 궁극기의 피해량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궁극기는 챔피언의 피를 깎은 상태에서 충분히 거리를 벌리고 써야지 진가를 발휘합니다. 자, 이제 플레이 영상을 한번 봐볼까요? 불크가 올라가네. 여기가 봇인데? <laughs> 음, 일단 사릴게요. 천천히 할게요. 땄다. 잡았다. 어허. 불치가 처음인 것 같은데? 불치가 처음인가 봐. 아하, 그냥 혼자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네. <laughs> 로봇인가? 에이아이인가? 뭐지? 에이아이 같기도 한데. 잡았다. 다 잡겠는데?
아, 말파이트가 왜 이렇게 단단하나 했더니 방템을 세 개나 갔네. 어쩐지. 자, 용 먹고 이제 갈게요. 잭스랑. 됐다. 잡았다. 항복했다. 아하.